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엄마의 일에 질문을 던지는 사람들 맘워크고요. 저는 라이프코치 진주입니다.
네, 라이프살롱 진아입니다.
네, 엄마일연구소 명랑모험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 저희 어느덧 에피소드 십삼 호에 네, 오늘 시작을 하게 될 텐데요. 벌써 이제 봄이 왔어요. 사월이잖아요. 네, 살랑살랑 네, 봄 기운이 만연한데 두 분 오늘 기분은 좀 어떠신가요?
맞아요. 어, 좀 날씨가 좋다 보니까 기분도 좋고 그러네요.
네. 네.
그지 않아요? 창문만 봐도 너무 예쁘고, 어, 그냥 다시 새로 시작하는 느낌?
네.
봄이라서?
오, 네.
그, 그런 느낌도 들고요. 어떠세요? <laughs> 두 분은 어떠세요?
네.
새로운 시작, 아, 그러니까 삼월은 약간 춥잖아요. 네, 네, 이제 사월부터 진짜 봄 오는 느낌?
맞아요.
이렇게 정말 이렇게 햇살만 봐도 아, 저 온도가 되게 올라갔다라는 느낌 들어가지고, 아,
음.
네.
나가고 싶네요.
맞아요.
<laughs> 어, 우리 녹음을 끝나고 나가는 걸로.
<laughs> 나가야 되겠다. 네.
네. 저희가 이제 맘워크다 보니 다양한 일도 시작하고 저희의 일에 대한 질문, 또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면서 저희가 어느덧 여기까지 왔는데 오늘은 저희가 좀 특별하게 또 줌으로 이렇게 만나서 여러분 하고 있답니다. <laughs>
네, 아, 진주 코치님께 좀 이슈가 있죠?
맞아요. 새로운 시도.
<laughs>
네, 제가 확진자 겸 확진자가 돼버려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본의 아니게 두 분, 어, 두 분과 만날 수 없는, 예, 그래서 애틋한 지금, 어, 사이로 줌으로 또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맞아요. 애틋하게 또 줌으로 이렇게 얼굴을 보면서 하니까 또 새로워요. 사실 또 이렇게
네. 아,
네, 네.
보니까.
이게 우리 앞에 막 다른 에피소드에 얘기했지만 엄마들이 일하는데 지금 이런 기술 발달이 되게 도움이 된다, 도움이 되었다라고
네. 맞아요.
그럼요.
얘기했었는데 우리가 또 거기에 이제 이렇게 <laughs> 현실적인 예제를 드리면, 네네.
네. 맞아요. 저희 다양한 시도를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워크, 우리는 또 이제 워크를 하고 있는,
맞아요.
음.
네, 그런 저, 저희의 상황을 좀 공유드리고 싶었고요. 나 사월이 됐으니 또 좀 활기차게 또 기분 좋게, 어, 우리 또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저희가 지난 에피소드 십일까지는 나와 일에 대한 탐색, 그리고 작은 시도, 말하자면 왜 일을 해야 할까, 또 일은 어떤 의미일까, 일을 다시 하기 위해서 어떤 시도들이 필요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다면 오늘 에피소드 십이부터는 자, 이제 탐색과 시도를 넘어서 무엇을 본격적으로 해보았는지 그 본격적인 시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다시 일을 하기로 결심하고 또 여러 가지 일 중에 왜 그 일이었는지, 그 컨텐츠였는지, 왜 또 디지털 노마드였는지, 어, 아이들과 또 동시에 우리를 키우는 여러 가지 빛과 그림자들이 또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이야기들을 저희가 나눠볼게요.
네. <laughs> 그래서 에피소드 십이는 제목이 나만의 원싱.
네.
나의 콘텐츠는 원싱.
One thing.
네, 나의 콘텐츠는
One thing.
진아님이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네, 원싱 한번 진아님 외치고 갈까요?
One thing.
One thing.
<laughs> One thing 어떤가요?
티에이치 돼지꼬리 말이 one thing, thing.
One thing. <laughs>
나의 콘텐츠는 어떻게 결정했나요?입니다. 콘텐츠 발굴 노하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어, 혹시 모험가님, 네, 또 진아님, 많은 우리 콘텐츠 진짜 없는 콘텐츠가 없잖아요.
네.
네, 그 중에서, 어, 정말 뾰족하게 이런 콘텐츠를 좁혀 나가고 내 것으로 핏하게, 어, 만들어내는 일이 쉽지는 않았을 텐데 나의 코어 콘텐츠를 정하기까지 좀 어떤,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어떤 계기가 있었는지 이런 얘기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정말 요즘 뭐 없는, 누가 안 한 컨텐츠가 없다 할 정도로 이미 나와 있잖아요. 다 나와 있는데 그중에서 내가 뭘 할 것이냐. 그 과정들을 진짜 저도 이렇게 이 질문을 받게 되니까 앞에서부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정확하게 그 컨텐츠를 찾는 그것이 이제 좋아하는 것을 중심으로 어, 시작한 거거든요. 많은 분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그걸 접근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나는 어, 적어도 오백, 뭐 오십만 원은 벌어야겠다. 그러면은 그거에 맞게 내가 할 수 있는 스킬로서 어, 또 그거를 태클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어, 앞에서도 좀 많이 말씀드렸듯이 제가 하기 싫은 일로 회사도 다녀봐서 그게 어떤지도 알고 또 일이 없이 아이만 키웠을 때 그때도 뭔지를 알기 때문에 이번에는 저는 뭐가 됐든 내가 좋아하는 걸로 해야겠다는 게 굉장히 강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파다 보니까 이것도 솔직히 제가 수익화를 위해서 판 게 아니고요. 순수하게 정말 여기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 보니 아, 영어를 하니까 그리고 책을 좋아하니까 그리고 원서 읽었는데 정말 좋았으니까 사람들이 책을 많이 못 읽지만 그래도 영어 책은 내가 뭔가 도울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거를 그냥 이거로 내가 뭘, 이거로 먹고 살아야겠다로 생각한 게 아니고 정말 그 좋아하는 것에 집중하고 포커스하고 그거에 내가 정말 나를 그냥 그 안에 놓다 보니까 그런 게 그냥 보이기 시작하고 하나씩 그냥 조금씩 한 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보면 너무 심플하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아, 요거를 조금 더 말씀드릴 게 없을까 했는데 진짜 순수하게 그거였기 때문에 어, 좀 두 분은 좀 더 저보다 조금 더 다른 방향으로 보셨을까? 또 그런 것도 궁금해지네요.
아, 네. 와, 그런데 너무나 행복한 어떻게 보면 시작 아니, 보통 우리 성공한 사람들이 정말 follow your heart, 막 정말 너가 좋아하는 것을 따라가라.
음.
그럼 돈도 따라갈 것이다. 이제 막 이러는데 저희가 중간중간에 의구심과 의문과 막 이런 걸 하는데 그걸 어떻게 보면 진아님은 정말 내 가슴이 뛰는 거, 내가 좋아하는 것을 토대로 해서 경험치를 쌓고, 어, 컨텐츠를 정말 이게 내 거다. 어, 우리 뭐 앞전에서 라이프스타일이나 뭐 라크메라 이런 얘기도 했었었는데, 네.
<laughs>
그 많은 어떤 관심사 중에 정말 좋아하는 것을 집중해서 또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을 곁들여서, 어, 이렇게 확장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음. 맞아요.
어, 네, 혹시 중간에 이제 들으시는 분들을, 어, 위해서 잠시 이제 말씀을 드리면, 현재 진아님께서는 라이프살롱 원서, 네, 어떻게 보면 좀 독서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서 컨텐츠를 발행하고 계시고, 우리 모험가님께서는, 네, 소개해 주시겠어요?
음.
<laughs> 네.
네, 저는 <clears throat> 엄마연구소라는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아까 질문과 같이 이렇게 연결해 보자면 사실 이 커뮤니티로 비즈니스를 하자라는 마음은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진아님의 사례와 좀 비슷한 게 이렇게 어떻게 흘러가다 보니까 이게 커졌다라고 저도
어,
맞아요.
말씀드릴 수
네.
어떻게 흘러가다 보니.
어, 성공한 사람들의 그, 그 멘트인데요.
아. <laughs>
네. 어떻게 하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네. 아, 제가 뭔가 이렇게 큰 목표를 가지고 나 저기까지 가겠어 하고 막 달려가는 스타일이 아니라 정말 마음의 소리에 따라서 막
<laughs> 네. 음.
음.
이것저것 벌리다가 어, 이거 재밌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시도해 보는 것들이 나중에 이렇게 돌아서 보면 이렇게 쭉 한 그 뭐죠? 하나로 이렇게 깨어지는 것들을 경험한다고 하잖아요.
어, 구슬이 요렇게 요렇게.
예, 예, 예.
네. 음.
그런 것, 그런 경험 중에 하나가 사실 커뮤니티였어요. 커뮤니티 시작 이, 이게 돈이 되겠다 하고 시작했던 거는 아니었고, 그러니까 블로그를 저는 이제 오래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블로그를 하다 보니까 나랑 같은 니즈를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오셔서 이제 다양한 분들이 오셔서 댓글 남겨주시는 거 보니까, 아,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이 나 혼자가 아니고 이걸 누군가가 좀 이렇게 솔루션을 해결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우리, 우리가 같이 모여서 이런 고민들을 나누고 뭔가 솔루션을 같이 찾아가는 그런 커뮤니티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그 시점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시작을 했고, 그거 역시 이거 자체가 뭔가 수익화가 될 거라고는 그때는 크게 생각은 못했어요. 근데 그때 이 비즈니스 자체가 수익화가 될 거라는 생각은 안 했는데, 어, 다른 한편으로는 사람이 모이는 곳에 돈이 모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든 이렇게 모이게 하면은 나중에 내 비즈니스로 어떻게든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게 돈이 된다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사람이 모이는 뭔가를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했었고, 그게 뭐 전혀 새로운 엉뚱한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제가 할 수 있었던 또 작은 시도였던 것 같아요. 네.
음.
와, 네. 와, 일단 시작이라는 말이 뭔가 이렇게 딱 슬로건처럼 콕 와닿는 것 같아요.
아.
왜냐면 사실 그런 욕구, 니즈가 너무 막 많음에도 불구하고 시작하기 그 시작의 실행이 정말 사실은 한 끗이고
네.
그렇죠.
어렵잖아요.
그렇죠.
네.
저는 시작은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전
끝이
어, 프로
아, 그게 진짜 큰,
없어요.
시작러, 프로 시작러.
오, 그게 진짜 큰 반은 하신 거죠.
아, 끝이 없어.
시작이 반이란 말이 진짜
맞아요. 시작이
아,
맞는 것
반이다.
너무 힘드네요.
같아요.
<laughs> 맨날 시작만 하고.
<laughs> 두 분이랑 저랑도 어떻게 보면 저희 셋이 좀 공통점이 자연스러움도 되게 좀 추구하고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모험가님 말씀을 이제 들으면서도 어떤 욕구, 니즈를 같이 또 솔루션을 함께 해보고 싶은 그 강한 어떻게 보면 모험가님도 그 마음의 소리에 의 어떤 결과물을 이렇게 시작하셨고 또 결과물을 지금 내고 계신 것 같고, 저 역시 진짜 어떻게 보면 좀 마음의 소리인 것 같아요. 제가 제 욕구죠. 아이를 좀 잘 키우고 싶은 욕구, 아이와 좀 현명하게 대화를 하고 싶은 욕구, 그리고 제가 살고 싶은 삶의 어떤 지향점들이 있잖아요. 뭐 지혜로운 이제 뭐 지혜롭지만 좀 귀여운 할머니, 늘 배우는 할머니, 활력 있게 살고 싶은 뭐 어떤 그런 어, 미래의 모습을 막 그려봤을 때 그 모습이 되려면 지금 어떤 공부를 하고 누구를 만나고 좀 무엇을 좀 더 효율적으로, 왜냐면 우리의 에너지와 시간과 몸은 이제 제한되어 있으니까 모든 걸 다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어, 그래서 시작을 했던 게 저는 이제 교육이라는 카테고리를 사실은 시작을 했었고, 블로그도 그때는 저도 수익보다는 아이들 관찰, 아이들이랑 같이 읽었던 책, 뭐 그때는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엄마표 영어 이제 요런 것들을 올리면서 방향을 좀 잡지를 못하고 있다가 이제 코칭을 만나게 되면서 코칭으로 조금 더 전문성 있게 어, 파는 길을 선택을 했던 거죠. 네, 그래서 저의 컨텐츠도 교육이라는 카테고리 안에서 어, 조금 더 들여다보면 코칭이라는 어떤, 어, 셀프 리더십, 네, 그리고 성장 대화법, 요렇게, 어, 좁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내가 정말 필요로 하는 거, 나도 필요로 하고 상대에게도 도움 주고 상대도 필요로 할 수 있는 것의 접점을, 예, 맞춰서 이렇게 나갔던 것 같아요.
음.
네.
어, 완전 좋으네요.
<laughs>
나에게도 도움이 되고, 나의 아이한테도 도움이 되고, 남에게도 도움이 되는 완전 그 퍼펙트 트라이앵글 같은 느낌.
아, 네. 그치, 뭐, 아이들에게 항상 우리가 사람이다 보니, 네, 어, 잘 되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노력하려는 그 모습을 그래도 좀 인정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음. 음.
네.
어.
네. 아, 자, 그럼 시작은 어떻게 보면 세 명의 공통점이 또 계속 보이는 것 같아요. 좋아하고, 어, 좀 내 마음의 소리를 따라가고 있는데, 근데 시작을 할 때 그래도 음, 당장 이 도, 이걸로 돈을 막 엄청 벌어야지 이런 건 아니라도 이걸 향후에 좀 어떻게 수익화를 할까 요런 생각도 같이 하셨을 것 같고, 그 전에 이미 이 분야에 너무 잘하고 계신 분들도 많고 앞서가는 분들 많이 보였을 것 같은데 시작하는 단계에서 나는 네, 어떤 좀 마음이셨는지 네, 좀 궁금해요.
네, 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도 뭐 그거로 이거로 정말 수익화를 하겠다 막 그런 마음으로 한 건 아니었지만 어쨌든 제가 아까 모험가님이 시작을 프로 시작러다라고 했었는데 그게 정말 반이라고 생각하는 게 대부분의 사람이 시작을 하면 잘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대부분은. 특히나 저처럼 목표가 뚜렷한 사람. 내가 이거 뭔가 지금 이걸 하지 않으면 나는 예전에 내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야 될 수밖에 없는데 그게 아, 안 되니까 다 거기를 시작을 하면 그거보다 더 성장하려고 하는데 어, 저도 이제 그렇게 그냥 시작을 했는데 취미같이 시작을 했고 뭐 그냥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무료로 딱 해봤는데 딱 하자마자 보니까 진짜 잘하고 싶은 마음이 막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주위에 이런 걸 누가 하지? 하는 거를 봤는데 당시에 제가 삼 년 전만 해도 영어 원서 읽기에 컨텐츠가 많지는 않았어요.
아.
근데 요즘은 진짜 <laughs> 많아요.
<laughs> 더 아니면 눈에 이렇게 막 보이시는 건가?
왜냐하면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정말로 실제로 많아졌을까요?
네, 그때는 제가 뭐 정말 몽- 정말 저도 그냥 시작하는 사람이어서 잘 안 보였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때만 해도 좀 적었는데 그래도 그때 이렇게 보면 약간 영문학과를 나오시거나 뭐 영, 뭐 영어 교육과 뭐 이런 분들이 많이 하셨어요.
어. 음. 아.
그러니까 커리큘럼의 하나로. 근데 저는 그쪽도 아니고 그냥 이과 나온 <laughs> 사람이고 그냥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분들하고 하는 거랑 내가 하는 거를 어떻게 다르게 하지? 라는 생각을 하기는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제가 "헉, 나는 영어 하기도 없고 그것도 없어 이런 생각은 안 했고요. 그냥 다르게 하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분들이 잘하시는 거는 어떻게 약간 뭐 문장, 문장을 뭐 이렇게 분석해 주신다거나 여러모로 이렇게 원서를 체계적으로 읽는 거를 보여주실 수 있다면은 저는 좀 음, 그렇죠.
어. 음. 문법 교정이라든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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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그런 뭐 코칭, 뭐 영어 코칭이랑 같이 이렇게 끼셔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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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저는 강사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어차피 저는 포인트가 내가 좋아하는 식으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한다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럼 나는 영어 원사랑 라이프를 엮겠다. 삶이랑 엮겠다. 결국 이렇게 영어책을 열심히 읽는 데는 이유가 무엇이냐? 결국 잘 살려고 하자는 거 아닌가. 그러면은 이 책 하나로 더 잘 살게 해드리자. 그런 포인트로 하다 보니까 아, 그러면 같이 하면 더 좋고, 이렇게 하면 좋고, 기록하면 좋고, 뭐 같이 모여서 더 얘기하면 더 좋고, 이런 것들이 파생이 돼서 결국 내 식으로 하자가 딱 주춧돌이 되니까 그렇게 퍼져나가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누구가 하는 거를 아는 거는 중요한 것 같긴 해요. 어떤 분들이 하고 있고 나와 이렇게 다르구나.
아. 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할 수 있지?
음. 어떤 차별점을.
음, 그런 거를 그게 나쁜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다르게 하면 되는 거니까.
음.
그리고 비슷하더라도 또 내가 하는 건 다른 거잖아요.
네.
정말.
맞아요.
그쵸?
맞아요. 진짜 똑같은 컨텐츠로 강의를 만약에 우리 셋이 하더라도 정말 다른 아웃풋으로 다른 경험담으로 다른 또 이제 각각의 각자 다른 또 고유함으로 이제 발휘되니까 어, 그거에 이렇게 딱 초점을 맞추셨군요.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모험가님은 좀 어떠셨어요?
아, 그때 저의 고민은 사실 그 블로그, 저는 이제 블로그 기반으로 해서 카페가 이제 시작을 했던 거라서 처음에 모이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제 기대 이상으로 너무 많은 분들이 반응을 해주셔서 저는 되게 무서웠어요.
아, 네. <laughs> 오, 솔직하게 그러셔, 너, 아니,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그렇죠.
아.
나에게 오다니.
네.
감격과 동시에 무서움?
<laughs>
오, 그쵸, 그쵸.
어, 맞아요. 감격과 무서움이 같이 왔는데 그게 진아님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당시에는 이런 프로젝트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없었거든요. 제가 그때 어떤 콘텐츠로 시작을 했냐면 새벽 기상 하는 거. 당시에는 제가 한 오 년 정도 이제 새벽에 일어난 기록을 계속 블로그에 올렸기 때문에 이제 관련 관심 있는 분들이 제 블로그를 계속 보셨고 이제 카페로 넘어오셨거든요.
음,
근데 그 무렵에는 온라인으로 뭔가 함께 프로젝트를 하는 이런 시도 자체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저도 그리고 블로그로 이런 프로젝트를 시작해 본 적은 없는데 이걸 이제 카페로 옮겨와서 카페 안에서 이런 걸 했더니 네, 처음에 한 오십 분, 육십 분 가까이가 신청을 해주셨는데 저는 일단 안 해봤잖아요.
음. 아,
<laughs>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만 했지.
네.
근데 실제로 반응이 너무 많아서 내가 이 육십 분이랑 뭘 어떻게 해볼 수 있지? 라는 두려움이 정말 되게 컸어요. 그러니까 뭔가 저를 믿고 오셨는데 그만큼의 뭔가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이런 거 해본 적이 없고 <laughs> 혼자.
음.
근데 이걸 또 그 어쨌든 사람들은 저를 리더라고 생각하고 뭔가 이렇게 신뢰감을 주고 계시는데 아, 저 무서워요, 잘 못하겠어요 라는 말 자체를 꺼낼 수가 없어가지고 속으로 되게 마음앓이 많이 했었어요.
근데 분명히 그때 마음, 마음 앓이 하시면서도 또 되게 잘 거기서 성장을 하셨을 것 같아요.
아, 그러셨군요. 맞아요.
네, 그래서 당시에는 제가 혼자 그 육십 분을 컨트롤할 수가 없으니까 막 팀을 쪼개가지고 여러 가지를 했었는데 그런 시도들이 이제 그 다음에 다른 프로젝트에 다 적용이 됐고 연결이 돼서 저에게는 되게 좋은 경험이기도 했고 실제로도 이제 참여자들도 되게, 어, 좋아했었어서 어, 저는 첫 시작이 되게 그 좋았는데 아, 그래서 그 이후에 뭔가 할 때마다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처음 뭐 작가님들도 첫 책 뜨면 두, 두 번째
음. 아.
아, 그쵸.
책부터 잘 안 된다.
기대치가 너무 높아져 버리니까.
예, 부담감? <laughs> 예, 저도 그런 게 스스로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지난번보단 잘해야 되는데, 혹은 이제 지난번이랑 비슷하긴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매번 뭔가 모집할 때마다 아, 마음이 작아져가지고,
음. 두근두근.
아.
그, 예, 마음 훈련, 사실 뭐 기술 같은 거는 배우면 되거든요.
네.
근데 이게 마음의 그릇을 키우는 거는 좀 다른, 예,
음. 맞아요.
어, 그럼요.
결이라서, 아, 그것 때문에 마음고생 되게 많이 했던
음.
아, 그러셨군요.
기억들. 네, 그런 게 좀 많이 있고요. 사실 그 앞서 나가는 분들, 다른 이제 현장의 다른 분들과 이렇게 비교하는 마음들은 그 이후에 생겼어요. 네,
아.
아.
초반에는 제 거, 제, 저에게 떨어진 일들이 버거워서 조금 이제 남을 볼 여력이 없다가 어느 순간 한 이삼 년 후부터는 이제 저랑 비슷한 콘텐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이 생기셨어요. 지금은 이제 엄마들 대상으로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네.
커뮤니티도 많아지고.
음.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이런 것들이 많아져서 그때부터는 이제 그 다른 서비스나 그런 것들과 좀 차별화가 되어야 할 텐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는 고민이 아주 많아지고 또 이거를 어느 정도 이제 사업화 해야겠다라는, 사업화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여기서 그러니까 돈이라는 결과물을 가지고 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때부터는 좀 고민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음.
음.
아, 네. 그쵸. 시장이 계속 트렌드가 변화하고 확장되고 공급자도 많아지고 뭐 수요자도 많아지다 보니까 그 안에서 건강하게 또 나답게 또 나답게 이렇게 확장할 수 있는 그 고민들이 계속 사실은 저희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어, 끝이 없죠. <laughs> 네네.
이게 뭐 안정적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전혀.
계속 우리가 창의적인 아이디어 내야 되고 사실 일 인 다역이잖아요, 저희가 지금.
그렇죠. 네.
네네. 일 인 사업이다 보니까
맞아요.
네.
A부터 Z까지 모두 다 어, 하고 있는 또, 어, 또 특히 모험가님께서는 지금 또 한 만 명 정도의 어, 인원이 있는 그 커뮤니티의 또 빌더, 리더시기
그쵸.
네.
때문에 어깨가 너무 무거우실 것 같다. 또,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음.
뭐, 진주 코치님의 경우에도 지금 코칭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졌잖아요.
네. 음. 네.
몇 년 사이에.
맞아요.
네.
저희 셋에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삼 년 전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때만 해도 사실 코칭?
어.
코칭이 뭐야?
어, 맞아요.
이런 뭐 라이프 코치 거의 없었는데 지금 진짜 삼 년 후에는 뭐 제 눈에만 또 보이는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제 눈에도 많아 보여요.
그쵸, 그쵸. 저랑 친해서 그런 것 같 근데 아니, 근데 시- 실제로 시장이, 시장 자체가, 그리고 이 컨텐츠 자체가 굉장히 확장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저에게도 좋은 거죠.
<laughs> 음.
예.
어, 그래서 그, 그 저 또한 똑같은 것 같아요. 이제 모험가님이나 진아님 고민하듯이 하듯이 그 안에서 같은 직업, 같은 컨텐츠를 하면서도 어떻게 최진주만이 여태까지 쌓아온 경험, 최진주만의 생각, 최진주만의 결로 조금 우리가 같은 컨텐츠를 얘기를 하더라도 최진주가 주는 메시지를 좀 더 뾰족하게 다듬을 수 있을까, 또 어떤 좀 더 가치를 제공할 수 있을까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또 이제 그런 얘기도 계속 저희가 앞으로 네, 저희의 브랜딩이나 이제 비즈니스 어떻게 가꾸어 가고 있는지 또 나눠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컨텐츠 발굴, 발굴을 어떻게 했는지 얘기를 저희가 짧지만 좀 나눠봤어요. 그래서 조금 어떻게 보면 취미가 너무 많고 취향이 너무 많아서 고민인 분도 있을 거고, 아니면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어, 그리고 이 컨텐츠가 지금 나한테 나중에 장기적인 뭔가 도움이 될까? 업이 될까? 이렇게 고민하는 많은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런 분들에게 저희가, 어, 작은 팁을 좀 드리자면 어떤 팁 드리고 싶으세요?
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시도가 반이다라는 말은 정말 맞는 말이라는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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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도가 반이다.
그냥 작은 규모, 저는 솔직히 온라인 이 영어 원서 하기 전에 제가 아주 옛날에 회사를 이제 그만두고 아이들을 키울 때 진짜 그 오프라인으로 그냥 동네 사람들 모아가지고 또 북클럽을 해봤거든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그래서 막 진짜 전단지도 붙이고 막 그냥 두 명이라도 뭐 한 명이라도 나랑 그 사람이라도 한다라 해도 그냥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웬만한 자신의 목표가 있으신 분들은 거기서 조금이라도 발전하려고 노력하시기 때문에 거기서 또 다른 거를 시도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내가 될까 안 될까 이런 거를 고민하는 어, 생각을 만약에 뭔가를 갖고 계시다면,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우리 앞에서 뭐 찾는 거는 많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뭔가 찾았다고 생각하신데, 그러니까 이게 정말 확신, 저도 그걸 확신하고서 시작한 건 우리 지금 다 그렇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내가 그거 이거야 이거로 해서 시작하는 사람은, 오, 그런 사람은 저는 그 정말 백 명 중 한 명 나올까 말까 할 것 같은데요.
네. 내 운명의 컨텐츠야 이런 건 아니죠. 네. 해볼까? 이거죠. 해볼까? 네.
천 명일까요?
맞아요. 음.
<laughs> 아니, 그 정도로 확신을 갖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그냥 내, 내 시기에 지금 딱 이 시기에 내 손 안에 잡힌 컨텐츠를 가지고 우선 시작을 하고 하다가 아니면은 다른 걸로 거기서도 다른 걸로 연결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안에서도 또 더 세부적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우선 이것저것 재는 시간에 저 같으면은 그냥 내 손 안에 지금 잡힌 그 컨텐츠로 어떤 형태로라도 뭐 온라인 나 잘 못해.
음.
그럼 오프라인으로라도 요즘 뭐 그런 어, 전단지 요즘 아직도 진짜 해요.
음. 어, 전단지 붙여서라도. 어.
그거 정말로 효과 있어요.
그럼요. 네. 할 수 있어요.
그거 진짜 그 돈 아, 맘카페도 있고 요즘은 그런 거 홍보할 데가 너무 많더라고요.
아니면 맘카페 뭐 이런 데도 있고. 네, 네. 그쵸.
그런 앱도 많아요.
네.
요즘은 뭐 소규모 뭐 원데이 클래스 하는 앱도 많이 생겼어요.
아.
그래서 그런 것도 찾으시면은 되게 많아서 그냥 나는 온라인 스타일은 아니야.
맞아요. 음. 음.
그럼 오프라인 해보는 거고. 뭐 나는 오프라인보단 나는 온라인 나아.
음.
그럼 온라인 해보는 거고. 여러 가지로 재지 마시고 그냥, 그냥, 어, 그냥 얼굴 철판 깎고 그냥 깔고 그냥 어떻게 어떻게 <laughs>
어. Try. Try 그 이덕화의 try 했던 그런 약간 그런 느낌처럼 네, 벽 한번 치고 try 해보는 거죠 뭐.
맞아요.
네.
좋네요. 벽 한번 치고
네. 네. 뭐 이불킥 하더라도 우리 또 모토가 이불킥 하더라도 일단 해보자는 거죠.
어, 그런. 아, 그럼요. 우리 맨날 그러잖아요.
네네.
또 이불킥은 성장이라고.
그럼요. 이불킥하지 않는 삶은 어, 성장하지 않는 삶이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그게 제 팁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laughs>
네, 네. 어, 맞아요. 그러니까 발굴은 사실 저희가 앞서서 얘기했듯이 정말 우리 어떻게 보면은 자아성찰, 자기 발견에 관한 기록들, 여러 시도들, 그런 콘텐츠 중에 여러 가지가 있으면 그 중에서 정말 당장 이게 어, 내가 뭐 사람이 안 모이면 어떡하지? 아니면 이게 돈이 안 되면 어떡하지? 이제 이런 것보다 실험, 시도, 그 시도 속에서 어, 좀 단단해지고 뾰족해지고 해봐야 느끼는 예, 그런 경험치를 많이 쌓는 게 좋겠다는 게 또 저희의 어, 중론이네요.
네. 그렇죠.
해봐야 느끼는 중요하네요.
네. 네.
<laughs> 네.
어, 맞아요. 네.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보면 컨텐츠를 발굴해서 정말 딱 시작점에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오늘 나눠봤고요. 다음 에피소드 십삼에서는 그러면 이 컨텐츠로 어떤 일을 시작을 했는지, 네, 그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음.
네, 오늘, 어, 혹시, 음, 내가 가진 많은 강점, 장점은 뭘까? 나는 어떤 걸 좋아할까? 그 속에서 좀 업으로 만들고 싶은 건 뭘까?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어, 한번, 네, 어떻게든 시작, 시도를 해보시기를, 네, 저희도 응원드리고, 혹시 저희의 또, 또 다른, 어, 뭐 작은 도움 혹은 뭐 코칭, 컨설팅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셋에게 똑똑똑, 네, 노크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시작. 음.
네, 그럼 네, 오늘 저희 십이, 에피소드 십이는 이렇게 마치고요. 에피소드 십삼, 두근두근 나의 컨텐츠로 시작했던 일은 무엇일까요? 에서 만나 뵐게요.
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맘워크였습니다.
맘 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